안녕하세요. 심상민 입시 영어 연세대 원주입니다. 연세대 원주고요. 지원학과는 의예과가 되겠습니다. 논술로 써왔을 때 논술은 수학 두 문제, 과학 두 문제입니다. 과학 두 문제는 물리 1, 2, 생명과학 1, 2, 화학 1, 2 중에 한 과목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물, 화, 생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죠. 그렇게 수학 두 문제, 과학 두 문제입니다. 그래서 논술이 반영이 70이고요. 교과가 20이고 출결이 10입니다. 교과는 합격자 평균이 작년에 내신 평균이 2.58입니다. 내신 평균이 2.58이라는 이야기는 4도 될 수 있겠죠. 마지막 들어간 사람은 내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논술 전형에서는 교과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정원은 15명이니까 많은 편입니다. 경쟁률은 157대 1입니다. 그런데 실제 경쟁률은 22.5, 22.5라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, 자, 이 참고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건 현재 지금 자료실에 없습니다. 직접 전화로 해야만이 알 수 있는 것들인데요. 이건 제가 미리 했기 때문에 지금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자, 25, 이렇게 엄청 많이 줄어들었죠. 최저 만족이 힘들다는 게 최저가 이렇게 됩니다. 국어나 수학이나 과학 1, 과학 2 중에서 4개 과목 중에서 3개 합 4입니다. 4개 과목 중에서 하나, 둘, 셋, 4개 과목 중에서 3개 합 4 이렇게 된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 과원과 과투는 동일 과목에 대해서는 안 됩니다. 물원, 물투 그렇게는 안 되고요. 예를 들면 물원, 생투 이렇게 가자입니다. 그래서 항상 특이하게 과학이 2가 들어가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되고요. 기본으로 영어는 2등급 한 4 이렇게 되면 한국사는 4고요. 이건 기본입니다. 이 최저를 만족하기가 좀 어려웠나 봐요. 그래서 많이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예비번호도 꽤 많이 돌았습니다. 15명 중에서 6명이라고 하면 거의 40 몇 퍼센트까지 돌았으니까요. 내신 평균 이렇게 되고요. 이 파란색으로 되는 건 자료실에 없는 내용인데 제가 직접 전화해서 확인한 겁니다. 그러니까 접수가 다른 학교들은 거의 9일인데 10일까지니까 좀 눈치 보고 써도 될 것 같아요. 고사장 또 더 특이한 게 있는데 다른 모든 학교들이 토요일, 일요일을 보는데 여기는 금요일로 봤습니다. 그래서 하나를 더 쓸 수 있는 자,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논술 합격자 평균도 제가 전화를 했더니 100점 중에 88.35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내가 안 봤는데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데 한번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 같으면 항상 모의논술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보시고 기출문제가 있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. 학교에서 모의논술은 채점을 해주니까 모의논술 꼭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연세대 원주 의과대학에 가는 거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